서울 현충 같은 경우에 거기 계신 그 모시고 있는 위령들 중에 삼분의 일 가량은 무명용사들이야.
어,
그래서 이분들을 따로 챙기는 분들이 없어.
음,
유월 구일 현충일이 되면은 서울 현충원만 한 이십만 명이 찾는데, 그런데 그 삼분의 일 가량은 누구도 찾지 않는, 아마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국민적으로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
음, 음. 근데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시려고?
아, 오늘은 묵념부터 할까?
묵념이요?
음.
네.
바로
어, 갑자기 왜 묵념을?
유월이잖아. 유월은 어떤 달이지?
아, 또 호국 보훈의 달이죠.
어, 맞아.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서 오늘 할 이야기는 현충일에 대한 이야기야.
아, 현충일. 음, 호국 보훈을 위한 날?
현충일 얼마나 알고 있어?
그 정도로만 알고 있어요.
과거에 비해서 현충일을 기리는 그런 문화나 이런 게 많이 약해진 모습이야.
음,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오늘은 현충일이 어떤 의의가 있는 날인지, 그 이날과 관련된 다른 재밌는 이야기도 좀 있으니까 그 얘기 좀 나눠보려고 해. 현충일은 충렬을 드러내는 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음,
천구백오십 년대 첫 지정이 됐고 칠십 년에 법정 공휴일로 지정이 됐어.
음.
그런데 여기 재밌는 건 현충일은 국경일은 아니야.
어, 그렇죠. 경사는 아니니까.
어, 맞아. 국가적인 경사를 국경일로 보기 때문에 현충일은 국가 추념의 날로 보는 게 맞아. 그래서 이날은 조기를 달지. 현충일 관련해 갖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과연 이게 갑자기 생긴 거냐? 이건 아니야. 뭐 고려시대부터 내려와서 왔다라고 해.
음,
그러니까 전쟁 중에 사망한 병사들을 기리는 그런 날들은 있었다고 해.
아, 과거부터.
과거부터. 이게 조선시대로 이어져 왔었고 그런 문화가 현충일로 발현이 됐다, 이어져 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음,
뭐 이날 같은 경우는 전국 각지에서 행사가 열리지만 일단은 가장 중요한 행사는 국가보훈처 주도로 열린 행사가 있어. 뭐 그리고 지방 각지에서도 뭐 현충원이나 현충사, 현충탑 같은 곳에 모여서 지자체 중심으로 행사가 진행이 돼.
음,
이 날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크다 보니까 과거 같은 경우에는 유흥업소 같은 곳을 이런 날 장사를 안 하는 적도 많아. 어, 뭐 지금은 좀 그런 모습이 많이 약해지긴 했어.
아,
뭐 현충일을 기억할 만한 행사라고 하면은 뭐 스포츠 행사 같은 거 보면은 너도 봤을 건데, 네, 막 선수들이 밀리터리 유니폼 입고 나와서 경기를 하는 그런 게 아직까지 그나마 현충일을 기리는, 일반인들이 기리는 행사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
음, 음,
현충일 같은 경우가 법정 공휴일이잖아.
네네.
그런데 너도 들어봤을 거야. 뭐, 제 과거에 현, 공휴일이었던 날들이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이게 공휴일이 아니게 되는 경우가 있을 거야.
그렇죠.
어, 현충일 역시 이제 공휴일 제외해야 된다는 의견들이 계속 나오긴 했던 날 중에 하나야.
음,
뭐 경제계 쪽에서 많이 요청을 했다라고 해.
음,
너무 많이 쉰다.
음,
그리고 과거 우리가 공휴일을 많이 줄였거든. 그런 과정에서 현충일 역시 법정 공휴일 제외 논란이 있었던 건 맞아.
음,
그랬는데 최근 들어서는 좀 반대 의견도 나오고 있어.
현충일에 대한 의미가 다시 한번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법정 공휴일을 제외하는 거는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졌지.
음,
오히려 최근에 있었던 대체 공휴제, 대체 휴무제의 대상에 포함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
음, 어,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이해관계가 여러 가지 복잡하게 엮여 있다 보니까 아마 한동안은 쉽진 않을 것 같아. 지금처럼 꾸준히 그냥 뭐 대체 공휴는 없이 그냥 공, 법정 공휴일로만 남아있지 않을까 싶어.
음,
그리고 또 현충일 관련해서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나이를 가지고 있는 이념적인 논란이 자주 발생한다라는 거야.
어떤 이념적인 문제죠?
유월 육일이라는 날짜를 왜 정했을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사실 명확한 근거 자료가 남아있진 않아 지금은.
음, 음,
근데 우리가 대략 생각하기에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이 있었던 날이다 보니까 이 육이오 전쟁과 관련해서 유월 육일을 정하지 않았을까라는 게 뭐 정설같이 받아들여지고 있어.
음,
육이오 전쟁 자체를 기린다는 의미가 있다 보니까 과거 현충일은 반공을 기리는 날같이 받아들여진 것도 분명히 없잖아 있었어.
음,
뭐 처음 이 날이 생겼을 때부터 뭐 군사 독재가 이어지면서 그게 더 강화됐겠지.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는 사회적 분위기가 많이 변화했잖아. 그래서 이제 오히려 현충일에 우리가 누구를 기념해야 돼, 추념해야 되는지에 대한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 그 대상자 확대되고 있으면서 소방공무원들을 과연 뭐 추념하는 게 맞는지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사회가 계속 발전해 가면서 이념적인 대립이 예전보다 줄어들긴 했지만 없어지진 않았거든.
음,
그런 논란이 계속 이어지면 아마 현충일마다 이런 얘기가 불거지지 않을까 싶네. 그리고 현충일하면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현충원인 것 같아.
음.
알고 있는 현충원이 어디야? 어디가 있지?
대전이 있고 또 서울에도 있고 또 일반적으로는 그 정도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국립대전현충원과 국립서울현충원이 있는데, 대전현충원이 왜 만들어졌는지 혹시 알고 있어?
모르겠어요.
현충원 역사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모셔야 될 국가 묘지가 필요하다는 의견들은 사실 전쟁 전에 나왔어.
음,
국가 차원에서 국가 묘지를 만들어 보자라는 얘기가 나왔지만 전쟁이 발생을 해. 그런데 이제 전쟁이 정말 기-, 커지면서 길어지면서 사망자 수가 자꾸 늘어나는 거야. 이제 이거 더 이상 미룰 수가 없게 되자 처음에는 부산 범어사 이런 곳에 그분들의 위패를 모셨다가 전쟁이 거의 끝난 오십이 년쯤에서 현충원 건립 계획이 만들어져. 그러면서 이제 전쟁 끝난 오십사 년도에 현충원이 건립이 되고 이렇게 이어져 왔는데, 아주 오랜 세월 현충원이 이어져 오다 보니까 육이오 참전용사들이 한 분, 두 분 돌아가실 거 아니야.
네.
그분들이 모시는 현충원의 규모가 한정돼 있어.
음,
추가적으로 더 모실 곳이 필요해서 생긴 게 대전 현충원이라고 보면 돼.
음,
사실 두 군데 국가에서 말하는 위상은 차이가 없다라고 해. 서울 현충원이나 대전 현충원은 똑같은 현충원이다라고 하지만 아무래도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서울에 있는 현충원을 조금 더 크게 높게 보겠지.
음, 음,
이제 이런 것 때문에 현충원 관련해서 이제 역대 대통령들께서 돌아가시며 자꾸 서울 현충원을 모시려고 해, 자기들은. 그런 의미도 있어.
아,
그래서 서울현충원에 역대 대통령이 총 네 분 계시거든.
네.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거기 계시고 내외가 계시고, 대전 현충원 같은 경우는 최규하 대통령 한 분만 계셔.
음,
내외만 계시는 거야.
어,
뭐 최규하 대통령 같은 경우도 알겠지만 정식 대통령은 아니라 대리를 했던 분이잖아.
음,
이 정도 분만 갔다라는 게 약간 그 현충원 두 곳의 위상 차이 같은 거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
음,
그리고 또 현충원 관련해서 또 재밌게 볼 만한 게, 서울 현충원 같은 경우는 국방부가 관리하는 국가시설이야. 조금 딱딱할 수도 있는데 거기가 되게 공원화가 잘 돼 있거든. 공원은 매우 되게 잘 돼 있다 보니까 동작구 주민들 같은 경우는 뭐 즐겨 찾는 나들이 장소이기도 해.
음, 오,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것도 있어. 현충일, 현충원, 뭔가 국가를 기념해야 되는, 추념해야 되는 장소인데 너무 놀이시설 같이 보이는 건 아닌가?
뭐 서울숲처럼 막 그렇게, 음,
음, 막 그런 느낌도 좀 있다 보니까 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지, 일부에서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현충 관련해서 재밌는 부분은 서울 현충 같은 경우에 거기 계신 그 모시고 있는 유령들 중에 삼분의 일가량은 무명용사들이야.
어,
그래서 이분들을 따로 챙기는 분들이 없어.
음,
유월 구일 현충일이 되면은 서울 현충원만 한 이십만 명이 찾는데, 그런데 그 삼분의 일가량은 누구도 찾지 않는.
음,
그래서 현충원 자체적으로 그분들을 묘-, 기리는 이런 행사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뭐 기업이나 관공서 기-, 기관들이 참여해서 그분들 기리는 행사도 가지고 있는데, 아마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국민적으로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
음. 사실 현충일이라고 우리가 계속 들어왔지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고는 사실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없었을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그 호국영령들을 좀 더 존경하는 마음과 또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올해 유월에는 가족분들이 함께 현충원을 찾아서 호국영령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